이신건티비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시사톡톡 아흔다섯 번째인데요. 어, 얼마 전에 에큐메니안과 그리고 방금 페이스북에도 올라온 에큐메니안의 그 한 칼럼인데요. 박철 목사님이라고 오늘 사진에 보시는 이분인데, 어, 감리교에서 은퇴하시고 목사님으로서 시인, 시도 쓰시는 분인데 아마 이 사진은 좀 비교적 젊을 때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유튜브 콘텐츠로서 우리가 늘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제목인 한국교회, 이 한국교회에 미래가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나누신 박철 목사님의 칼럼을 우리가 함께 읽고 고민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에큐메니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입력됐다고 하는 이 칼럼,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는가? 늙고 낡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변화 없고 고집스러워진 것이 문제다. 박철 감리교 은퇴 목사신 글을 우리가 함께 읽고 같이 고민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한국 개신교 신자의 사십사 퍼센트가 약 거의 오십 퍼센트 반에 육박하네요. 육십 세 이상이라는 통계, 한국리서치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 종교인식조사는 충격이라기보다 조금 제 얘기는 충격이기도 한데요. 예견된 현실의 확인에 가깝다. 교회 예배당을 가보면 노년의 성도들이 빈자리를 채우고 새벽기도나 주중예배는 이미 칠십 대 이상의 신앙 공동체가 된 지 오래다. 청년부가 사라지고 유초등부는 외부 프로그램을 통해 겨우 몇 명을 유지하는 곳이 많다. 목회자들은 그래도 주일마다 성도들이 남아있으니 다행이라고 말하지만 그 생존은 기적이라기보다 구조적 쇠퇴의 마지막 불씨일 가능성이 크다. 과연 한국교회의 미래는 있는가? 이 물음은 단순한 비관이나 자학이 아니라 변화의 출발점이 되어야 할 절박한 성찰이다. 네, 뭐 대부분의 한국교회는 이제 초고령화 시대에서 노인들, 나이 많으신 분들이 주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두말할 것이 없습니다. 더욱이 출생률도 떨어지고 젊은 애들은 교회에 들어오지도 않고 점점 더 교회로부터 탈출하는 경향이 더 커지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미래를 어둡게 만드는 첫 번째 요인은, 요인은 세대 단절이다. 신앙의 전성은 세대 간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데 지금의 한국교회는 이를 거의 잃어버렸다. 신앙의 전성이 세대 간에서 이어진다. 저만 해도 할머니가 예배를 인도하고 기도하시고 또 부모님이 또 그 신앙을 물려받아서 또 우리들에게 전달했는데 지금은 삼 세대가 함께 사는 가정은 거의 없고요. 두 세대라도 가정에서 이제 서로 얼굴도 보기 어려운데 가정 예배 드리는 경우가 특히 특별한 절기를 제외하면 어렵겠죠. 교회 안에서도 이제 세대 간의 사귐이나 만남은 점점 멀어지고 세대 간에 단절된 형태로 예배를 드리다가 뿔뿔이 서로 얼굴도 모른 채 흩어지는 경우가 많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의 한국교회는 가난했지만 역동적이었다. 신앙은 공동체 삶과 맞닿아 있었고 교회는 삶의 치유처이자 연대의 공간이었다. 여기서는 세대 간에도 연대가 되었죠. 자녀, 부모, 또 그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까지도 한 공간 안에서 서로 예배를 드리고 만났기 때문에 삼 세대 간의 연대의 공간이 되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이 세대가 분리되었지요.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한국교회는 경제성장의 궤도 속에서 제도화되고 대형화되고 관리되는 시스템으로 변했다. 한 공동체가 종교공동체도 마찬가지지만 백오십 명 이상으로 넘어가면 이제는 더 이상 친밀한 인간관계가 아니라 관리하고 어, 돌, 돌보기보다도 행정적으로 책임지는 그런 시스템으로 변한다고 그래요. 교회는 가족 같은 공간에서 소비자 중심의 종교 서비스 기관으로 바뀌었고 목회자는 영적 동반자라기보다 종교 전문가로 자리 잡았다. 이 변화를 경험한 세대는 여전히 교회를 떠나지 않았지만 새로운 세대가 교회에 들어올 이유는 사라졌다. 청년들은 교회에서 배운 언어가 일상에서 전혀 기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일찍 깨닫고 교회를 떠났고 떠난 뒤에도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아마 노년쯤 되면 다시 그리워서 교회로 돌아올지 모르겠네요. 청년 시절에 배운 그 언어가 일상에서 전혀 기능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언어 단절, 언어가 유리되고 분리되었다, 세상과. 제가 이 유튜브에서 몇 차례 지적했지만 교회에서 쓰는 구속, 구속이라는 말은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렀다 이런 뜻인데 세상에서 구속은 아 누가 음, 감옥에 갔다 이런 뜻이죠.
구원이란 말도 이제는 세상에서 제대로 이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엇이 구원인지 기독교인들도 정리를 잘 못하는 말을 자주 남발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무엇이 구원이냐? 너나 구원받으세요. 이럴지도 모르겠네요. 어, 교회에서 배운 또 언어가 일상에서 기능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더 많이 있겠지만 더 제가 여기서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교회가 다루는 언어와 현실의 괴리이다. 세상 언어와 교회 언어가 괴리됐다는 것과 함께 이제 언어와 현실이 괴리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젊은 세대는 한국 사회가 겪는 구조적 불평등, 기후위기, 차별과 혐오, 삶의 불안정 같은 문제 속에서 살아간다. 이들에게 종교가 의미 있으려면 교회는 이러한 문제를 신앙의 눈으로 어떻게 성찰하고 연대할지 분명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오랫동안 개인 윤리와 영혼의 구원으로 혹은 뭐 개인의 축복으로 성공으로 신앙을 축소시켜왔다. 세상 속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고통에 침묵하고 최근까지도 교회의 기득권을 지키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았다. 사실 뭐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느라고 수많은 교인들을 동원하고 뭐 이렇게 또 이제 극우 탄핵 반대 운동에 교회가 앞장선 것은 교회의 기득권과 무관하지 않는 교회 나이 많고 부자인 혹은 강남 부자들을 지키려고 했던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세상의 고통을 우리 자신의 고통으로 받아들이고 괴로워하고 기도하는 경우는 대부분의 교회는 드물죠. 가난한 이들의 편에 서겠다는 예수의 복음은 미사여구로만 남아있고 미사여구로도 이런 말을 교회가 쓰지 않은 지 오래되었죠. 교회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모든 죄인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뜻이었지, 가난한 자들에게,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복음이 필요하다는 말은 저도 교회에서 잘 들어보지 못했어요. 교회는 그 복음을 사회적 현실 속에 실천하는 용기를 잃었다. 말도 안 하는데 그런 행동을 할 리가 있나요? 젊은 세대는 이러한 모습에서 영적 진정, 진정성, 영적 진정성을 읽어내지 못한다. 왜 교회는 세상의 아픔 앞에 조용한가? 왜 약자의 편에서 정의를 말하지 않는가? 라는 질문에 교회가 답하지 못하는 동안 청소년과 청년들은 종교를 떠나버렸다. 종교는 떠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교회를 떠났다고 해야 하겠죠. 그들의 종교심도 한꺼번에 증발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아마 새로운 교회, 다른 교회, 천주교회, 불교, 대한종교, 대한모임으로 갔을 거거나 혹은 이제 정치 집회에 참여한 것으로 자신의 어떤 기대와 소망을 거기서 표현하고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교회의 공동체성 상실이다. 교회는 본래 공동체가 핵심이었다. 함께 밥을 먹고 일상을 나누고 서로의 아픔을 품어주는 경험 속에서 신앙이 자라났다. 그러나 오늘 많은 교회는 행정적 구조와 회계적 비용에 갇혀 공동체성을 재건할 여력을 잃었다. 교회 성장 중심의 경쟁적 구조는 각 교회를 섬과 같이 만들었고 서로를 돕는 대신 비교하고 불신하게 만들었다. 작은 교회는 사라지고 중형 교회는 쇠퇴하며 대형 교회만이 상대적으로 유지되지만 그마저도 공동체라기보다 조직화된 기관의 모습에 더 가깝다. 기관이면 차라리 낫게요. 요즘에는 기업이 되었다. 이렇게도 말하지 않아요? 이런 구조에서 청년이 느낄 수 있는 소속감은 거의 없다. 청년들은 뭔가를 사명으로 요구받기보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인지를 묻는다. 그러나 교회는 그 질문에 진정성 있게 답하지 못했다. 네 번째는 한국교회가 과거의 성장 모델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점이다. 과거의 성장 패턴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 교회가 프로그램만 늘린다고 청년이 오지 않는다. 씨씨엠 찬양을 한다고, 예배실에 카페를 만든다고, 최신식 인테리어를 한다고 젊은 세대가 모이지 않는다. 그들은 이미 더 다양한 삶의 의미를 찾는 문화 속에 있다. 이제 교회의 매력은 외형이 아니라 영성의 깊이와 삶의 진정성에서 나온다. 교회가 여전히 과거의 성공을 재현하려는 동안 사회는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으로 이동했다. 젊은 세대는 진정성 있는 소수 공동체에 더 끌리고 불완전해도 인간적인 관계와 솔직한 대화를 원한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여전히 숫자 중심의 성장을 붙들고 있다. 미래는 숫자에 있지 않다. 진정한 영적 공동체의 회복에 있다. 예, 한국교회 트렌드라는 그 책을 해마다 어, 우리가 보면 어, 한국교회는 전반적으로 쇠퇴 중에 있지만 그래도 성장하는 교회가 있다고 말하죠. 거기서는 굉장히 공동체성을 강조한다. 세대 간의 대화, 평등한 그 협력을 원한다. 그런 교회는 그래도 작은 교회지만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공동체성이 살아있으면, 물론 이 공동체는 영적인 어떤 본질 위에 서 있어야 하겠지만 공동체성을 살리는 교회는 그래도 꾸준히 조용히 서서히 성장하는 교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교회는 어떻게 미래를 열 수 있을까? 네, 이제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교회는 다시 본질로 되돌아가야 한다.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 제가 되란 말을 썼는데 되돌아간다, 돌아, 돌아간다, 뭐 같은 뜻이겠죠. 예수의 복음은 단순했다. 약한 자와 함께하며 가난한 자를 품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하며 세상 속에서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삶이었다. 특히 예수님이 성전에서 이사야를 읽고 내게 기름이, 기름을, 성령의 기름을 부으신 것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억압받는 자들에게 해방을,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예수의 첫 사명, 예수님의 하실 일에 대한 선포라고 말하는데, 이게 예수님의 그 복음의 핵심이고 출발점이요 혹은 종점이었는데, 오늘날 이런 복음을 진지하게 여기지 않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사명은 이미 오래전부터 잃어버렸어요. 어떻게 하면 부자를 교회에서 끌어들이고 부자를 더 우대하는 교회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가난한 자가 설 자리가 교회 안에서도 점점 사라졌죠. 억압받는 이들의 해방, 이것을 교회가 추구하는 교회가 아마 좀 진보적인 기독교 대한 장로회나 몇 교회는 그러실 수 있겠지만, 오늘날 해방이라는 건 다 영적인 해방, 뭐 죄책으로부터의 해방, 죽음에서의 해방을 말하지, 실제적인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차별과 해방, 억압으로부터 해방을 한국 교회가 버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 복음을 잃어버린 교회는 역시 잃어버렸다고 그러네요. 그런 복음, 약자와 가난한 자, 억압받는 자들을 위한 해방, 행동, 이런 것을 잃어버린 교회는 미래를 말할 자격이 없다. 교회가 존재 이유를 다시 묻고 지역사회의 고통과 삶을 품는 공동체로 돌아갈 때 비로소 새로운 세대가 교회를 의미 있는 공간으로 인식할 것이다. 네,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 세대 간의 벽을 허물어야 한다. 젊은 세대는 노년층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자기 목소리를 존중받고 함께 대화하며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받기를 바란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오랫동안 위계적 구조 속에서 청년을 단지 차세대 혹은 도구적 존재로 취급했다. 청년을 선교의 대상으로만 보지 말고 공동체의 동등한 주체로 세워야 한다. 예배 형식도 의사결정 구조도 조직도 세대가 함께 참여하는 방식으로 재편되어야 한다. 이것은 단지 교회 운영 방식의 변화가 아니라 신앙 공동체의 근본적 갱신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한국교회는 대개 오십, 육십 대, 그것도 남성, 그것도 부자들이 지배하고 주도하기 때문에 청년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내거나 중요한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것은 거의 어렵죠.
세상은 청년들의 목소리, 약자의 목소리를 점점 더 많이 듣고 수렴하는 추세에 있다면 교회는 오히려 옛보다 훨씬 더 지금이 더 차별하고 위계적인 구조를 만들어 온 것 같습니다. 틀림이 없습니다. 셋째, 교회의 사회적 책임을 회복해야 한다. 젊은 세대는 교회가 세상의 상처를 외면하는 순간 신앙의 권위를 잃는다고 본다. 교회가 생태 위기 앞에 책임 있는 목소리를 내고 정의와 인권의 문제에 성경적 관점을 담대히 말하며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들과 실제로 연대할 때 교회는 다시 세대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길은 세상을 향한 봉사와 사랑의 실천 속에 있다. 이런 소외된 이들을 위하여 함께 일하고 연대하고 빈부격차, 세대격차, 여러 가지 지혜격차를 줄이면서 우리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말하려고 이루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오늘날 많은 보수적인 목사들, 그리고 보니까 유튜브 안에서도 이걸 사회주의다, 공산주의다, 빨갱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매도하는 걸 보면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laughs> 누가 공산주의 자체를 추구하고 그걸 지지하나요? 자본주의는 그러면 지지하고 무조건 숭배해도 되나요? 우리나라의 그 사회보장이나 사회 그 구조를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그 평등하게 개혁하려고 하는 이 노력은 많이 진전되었지만 유럽이나 어, 서구화된 기독교에 그 보면 오히려 우리는 아직도 중보나 중도나 우익에 가깝습니다. 특히 유럽의 그 정치나 사회민주당의 그 활동을 보면 이게 우리는 공산주의가 아니라 자본주의 안에서 여전히 꿈틀거리는 노력이지, 언제 우리 한국교회가 사회주의니 민주주의니, 민주주의란 말은 우리가 뭐 정치적으로 쓰지만 사회주의란 말을 교회 안에서 바깥에서 쓸 수나 있나요? 넷째, 작은 교회의 가치와 가능성을 회복해야 한다. 대형화와 효율성에 매몰된 교회 구조는 이미 한계에 도달했다. 앞으로의 시대는 소규모 공동체가 신앙의 깊이와 관계성을 회복하는 데 더 적합하다. 교회는 거대한 프로그램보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과 얼굴, 이야기를 중심에 놓아야 한다. 작은 공동체의 진정성은 젊은 세대를 끌어들이는 큰 힘이 될 수 있다. 그렇죠. 큰 교회는 이제 거대한 그 정치 집단, 친교 집단은 되거나 혹은 뭐 공연장 같은 멋진 뭐 찬양이나 뭐 연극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공간은 될 수 있을지언정 큰 교회는 친밀한 사귐과 연대를 이루기 어렵죠. 한국 교회는 이제 큰 교회는 작은 교회로 분할하고 나눠야 합니다. 더 친밀하고 더 깊은 관계를 회복하는 교회를 이루려면 사실은 백오십 명 이상의 교회는 무리입니다. 최소한도 삼사백 명 이상은 교회가 커서는 안 됩니다. 다섯째, 목회자 자신이 변화해야 한다. 목회자의 언어와 삶이 세대와 소통하지 못하면 공동체 전체가 다친다. 목회자는 더 이상 설교의 기술자나 교회의 관리자일 수 없다. 시대의 언어를 배우고 젊은 세대의 고통을 이해하며 함께 고민하는 동반자가 되어야 한다. 목회자의 영성이 깊어지면 교회의 영성도 따라 깊어진다. 다섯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어, 다시 조금 되돌아가면 첫째는 에, 본질로 돌아가자. 단순한 예수의 복음을 되찾자. 둘째는 세대 간의 벽을 허물자. 사회적 그 다음에 책임을 회복하자. 넷째는 작은 교회 가치, 공동체성을 회복해야 한다. 다섯째, 목회자도 변해야 한다. 한국교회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다. 변화하지 않으면 쇠퇴할 것이고 쇠퇴를 넘어 사회적 신뢰까지 이를 것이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말하면 지금이야말로 교회가 다시 복음의 본질로 돌아갈 기회이기도 하다. 젊은 세대를 탓할 필요도 없다. 변화한 시대가 문제도 아니다. 문제는 교회가 자기 갱신을 두려워한 것이다. 교회가 다시 길을 찾으려면 먼저 교회가 스스로 진실하게 물어야 한다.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가? 예수의 길을 따라 걷고 있는가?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는가? 대답은 있다와 없다 사이에서 갈라지지 않는다. 미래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것이다. 한국교회가 다시 사랑과 정의, 공동체와 연대, 영성의 깊이로 돌아간다면 교회는 다시 새로운 세대에게 다시 의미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다. 그러나 과거의 성공을 붙들고 변화의 요구를 외면한다면 한국교회는 자연스럽게 역사의 변두리로 밀려날 것이다. 미래는 위기 속에서 열린다. 그리고 위기는 우리에게 묻는다. 다시 복음의 길을 걸을 것인가? 아니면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사라질 것인가? 한국교회의 선택에 따라 그 답은 새롭게 쓰일 것이다. 네, 여기까지 읽어드렸습니다. 종종 에큐메니아의 좋은 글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요. 제 나름대로 간단하게 평가해보는데 여러분이 더 깊이 고민하시고 평가하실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는가라는 이 고민, 이것을 나누신 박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에큐메니 아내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올해 유튜브, 이신건티비 유튜브는 이것으로서 마감하고 이제 내년에 다시 여러분을 뵙기를 바라는데, 언제나 제 관심도 한국교회에 있고요. 물론 한국교회가 한국사회와 동떨어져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한국사회, 그 인류사회도 함께 고민해야 될 주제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평생 한국교회 안에서 한국교회를 위하여 섬긴 자로서 한국교회 미래를 위하여 고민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러리라 믿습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고 했습니다. 절망하지 마시고 에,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힘차게 도약하는 새해가 되기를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다시 시사톡톡 일흔다섯 번째로 박철 목사님이 쓰신 좋은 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는가? 아니, 우리 이제 한국교회의 미래를 함께 일구어 갑시다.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습니다. 잘하면 있습니다. 못하면 한국교회의 미래는 없죠. 잘하면 있습니다. 그런 미래를 모색하는데, 모색하는 고민 속에서 박철 목사님의 좋은 혜안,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올 한 해도 유튜브 이신건티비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내년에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